오늘은 어, 목요일입니다. 오늘 여기 날씨가 엄청 싸늘하게 지금 햇빛 <laughs> 한 점 없어요. 근데 여기 또 <clears throat> 아침에 또 치즈가 지금 안 보이거든요. 어, 또 저쪽으로 간 것 같아요. 치즈가 어, 대장 어, 자리에 오래 있다 보니까 어, 여기 아이들 아마 저쪽 행복이 자리로 간 것 같은데 어, 하늘이 하고 있는 자리로 간 것 같는데 어, 어제 다롱이는 어, 늦게 놀래가 저쪽으로 가고 늦게요. 항상 여기 제가 어, 영상 종료하면 사료하고 안 먹은 애들 먹, 먹을 거 두고 가거든요. 네, 다 먹고 어, 와서 다 먹어요. 근데 지금 치즈가 또 안 보입니다. 안 보이면 제가 불안해요. 치즈가 조금 나이가 엄청 지금 많은데 얼굴 보면 이제는 어, 대장 자리에서 물러나야 될 것 같더라고요. 얼굴 보면 이제 아, 저 좀 조용히 이래 뒷전에 있으면 좋을 것 같는데 걱정입니다. 또 저쪽에 우리 용감이, 용감아 맛있어. 많이 먹어. 항상 어, 이쪽으로 오면서 먼저 주거든요. 제가 밥을. 왜? 어서 먹어. 괜찮아. 지금 치즈가 저쪽으로 간 것 같아요. 아롱이는, 아롱아 저리 가자. 아, 아롱 벌써 다 먹었어. 우리 아롱이는 막 제가 오니까 좋아가 어쩔 줄을 몰라요. 막 저를 기다리는 게 아니고 아이들이 항상 먹을 거, 응? 먹을 것 때문에 그러거든요. 아롱아, 응? 얼랑 먹고 또 이쪽으로 어, 염탐을 하러 와요. 지금 항상 고기밥은 어, 깨끗이 다 먹고 그러고는 이쪽으로 다시 <laughs> 다른 아이는 더 마, 더 뭐 맛있는 거 주는가 이래 봐요. 고기, 고기밥은 항상 봐요. 깨끗이 다 먹었죠. 먹고. <laughs> 아롱이 보면 너무 귀여운 게 제가 이리로 탁 걔가 데리고 오면 다시 저 뭐 <laughs> 항상 그러죠. 막 저리 얌전히 열심히 먹어요. 모습이 너무 귀여워요. 아롱. 아, <laughs> 항상 똑같죠. 아롱아. <laughs> 다행히 치즈하고 행복이가 아롱이는 건드리지 않았어. 정말 다행이에요. 여기 아롱이는 이쪽에 정말 이래, 어, 음, 혼자 이래 그래도 평화롭게 겨울집하고 저기 사료 투입하는데 제가 옆에 있거든요. 부족하면 또 더 먹으라고 이거 영상 종료하고 나면 항상 그 투입을 또 해놔요. 그리고 또 제가 저녁으로도 점검차 점심때 오고 저녁에 오고 항상 <laughs> 사람들이 보고 <laughs> 저보고 그래요. 어, 우리 아롱이 잘 먹죠. 어, 어. 사람들이 저보고 어, 여기 아이들 때문에 하루 일과가 여기서 <laughs> 제가 항상 지내는 시간이 많아요. 어, 우리 다롱이는 때로는 저 위에 있거든. 저 위에도 겨울집이 있어요. 저 위에. 예전에는 저 위에 제가 사료 아이들 먹이고 했는데 지금은 나이가 들어서 너무 이래 가파르죠. 산길 같죠. 그래서 제가 저 위에 올라가기가 힘이 들어요. 저희 예전에 용감이 엄마하고 어, 용감이 배, 배, 한 배 앞에 난 애들 새끼 아, 고양이가 저기서 많이 머물러 있다가 하늘 날아갔거든요. 보면 여기는 제가 조금 음, 어, 아이들 사연이 많아요. 우리 용감이, 용감아, 맛있어 많이 먹어. 요즘은 용감이가 어, 아롱이는 저기 기다. 아롱이 또 이리로 와요. 아롱아, <laughs> 아롱, 엄마 묵게 좀 거기 가라. 절로 가라. 아롱. 제가 이쪽으로 오면 누구하고 이래, 아유, 누구한테 관심을 주는가 싶. 제가 하나애한테 어, 특별하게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엄청 어, 고양이라도 보기보다 어, 샘을 하더라고. 아롱, 어서리로 가. 빨리 먹어. 어, 다시 가서 먹어. 옳지, 착하다. 저봐. 아유, 참. <laughs> 아롱이 웃기죠. <laughs> 말은 잘 들어요. 이래 데려와가 먹어 이러면 또 먹어요. 아롱이 먹고 있어 제발. 어? 아유, 제가 빨리 지금 비가 올 것 같거든요. 여기에 저쪽으로 한번 가봐야 돼.
용감이가 아롱이를 유인을 해야 조금 편하게 이제 다 먹거든요. 이제 얼추 다 먹었어요, 용감이. 제가 어휴, 이거는 저쪽으로 또 가요. 아유, 우리 용감이 다 먹었네요. 용감아, 용감이 이제 다 먹고 나면 조금 괜찮거든요. 안 그러면 용감 맛있게 먹었어. 아유, 아직, 아직 애기, 아직 어린 티가 나요. 용감이도. 용감아. 하늘이가 저쪽에 걱정이에요. 저쪽에 지금 하늘이 하고 다롱이는 요즘 자꾸 이래 또 행복이 하고 이래 치즈가 다투니까. 하늘아, 하늘이 자리로 치즈가 갔을 거예요 아마. 하늘아, 하늘이도 지금 불러도 이래 대답을 기다리고 오늘 있는데요. 없죠. 행복아? 아, 하늘이는 저기 있네. 하늘아 내려와. 옳지. 그래. 어서 내려와. 어서 이리 와. 보니까 치즈가 이쪽으로 와서 지금 또 아, 어서 이리 와. 그래. 밥 먹자. 이리 와. 어휴, 우리 하늘이 겨울집에 있었어요. 자, 하늘이 밥 먹자. 이리 와. 하늘아. 음, 치즈가 조금. 하늘아 밥 먹어. 하늘이 좋아하는. 옳지. 어서 먹고 있어. 하늘. 어서 먹어. 지금 행복이하고 치즈가 안 보이거든요. 어서 먹어. 꼭꼭 씹어 먹어. 황태가 스태미너에 아이들 좋다 하더라고요. 그러면 음, 다른 아이보다 하늘이는 그래서 저 건강한가 봐요. 용감이보다 더 막 이래 보면 왕성해요, 하늘이가.
덩치도 봐요. 통하게 <laughs> 다른 사람들이 보면 임신했나고 물어봐요. <laughs> 중성화를 시-, 시켰는데. 아, 행복아, 행복이 저기 있네요. 행복아, 이리 내려와. 그러니까 겨울집 저 하나하나 이래 같이 있어요. 행복이 내려와. 행복이 내려온나? 근데 치즈가 어떻게 됐는가 또 걱정이네요. 또 치즈가 행복이 자꾸만 하면 당하거든요. 그 행복이 있죠. 어, 지금 딱 나무 사이에 있거든요. 행복이 내려와. 아마 저 겨울집에 행복이가 있는 것 같아요. 내려온나? 그러니까 겨울집 하나하나 차지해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치즈가 걱정해. 치즈가 여기 저, 막 여기 편하게 행복이하고 하늘이하고 있도록 두고 간섭을 안 하면 되는데 꼭 이쪽으로 오더라고요. 어제도 제가 오후에 왔는데 여기 와, 와가 있길래 하, 제가 걱정이에요. 정말 걱정이거든요. 예, 사료는 여기 있기 때문에 먹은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 사료는 여기 항상 아이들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도 사료는 배치 항상 되어 있어요. 먹었네요. 그러니까 음, 해가 또 이것이 여기다 해놓은 걸 아이들 편하게 먹으라고 여기 낀가난 걸 누가 또 손을 댔네요. 예, 보면 예, 사람이 손 안 대면 여기 손을 댈 수가 없거든요. 여기 아이들 사람들이 자꾸 예. 음. 행복아, 아, 치즈가 행복이 내려와. 걱정이에요. 싸우지 않았나. 지금 치즈가 안 보이거든요. 행복! 행복이는 저기 있어. 요즘 행복이는, 행복이는 여기 있고 싶어서 치즈가 허리 집요하게 그 해도, 어, 여기 있고 싶은 거 여기가 편하거든요. 행복아, 행복 보자. 여기 있죠. 행복아, 안녕. 음, 이거 봐요.
행복이 있죠. 예. 행복아, 사오지 않았니? 요즘 행복이가 말을 잘 들어요. 어머. 여기 겨울집 한번 올라가서 제가 내 청소를 하거든요. 아, 힘들어요. 근데 여기, 여기 저쪽 겨울집 하고 여기 아이들 잘 꾸며놓지도 못해요. 여기. 근데 저는 겨울집 제가 어, 안은 항상 제가 씻어서 깨끗이 이래 해놓거든요. 그러니까 행복이 내려와 밥 먹어. 응? 아유, 요즘 울지도 안 하고 얌전히 <laughs> 저 봐요, 얌전히 저래 있어요. 그쵸? 행복아 내려와서 밥 먹어. 요즘은 울고 다니지도 않아요, 아이가. 아이고, 또 우리 아롱이 또 왔어요. 아, 아, 치즈가, 치즈가 저 위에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 아롱이, 어? 조금 이따 치즈가 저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아, 우리 용감이네요. 치즈가 또 사오지 않았나 걱정이 돼요. 안 보여도 걱정이 돼요. 이제 또 사오갖고 또 지금은 행복이한테 이기지를 못해요. 치즈가. 엄청 행복이가 날쌔고. 용감아, 용감이는 밥 먹고 그래. <laughs> 아웅. <laughs> 그래도 새끼라고 써봐요. 아롱이 보고 아웅 아웅. 응, 새끼라고. 이제는 아롱이가 덩, 덩치가 커요. 아유, 진짜 저 어린 저 작은 몸짓에 새끼를 낳았을 때 정말 기가 차더라고요. 좋아요. <laughs> 아웅. 용감이가 더 새끼 같아요. <laughs> 어제 제, 제가 또 여기 쓰레기 어 저기 있는 거 하나 제가 저 밑에 갖다 버렸어요. 여기 나이가 드셔갖고 전부 다 나이가 많으시가 저 밑에까지 들고 가기 힘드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도 요즘은 이제 힘들어요. 무거운 거 어, 허리도 안 좋고 하기 때문에 들면 안 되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또 저 밑에까지 제가 쓰레기 저 나온 거 어, 그래야 또 음, 가져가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여기 제가 조금 그래도 몸이 따라줄 때까지는 여기 또 나이가 드셨기 때문에 이런, 이런 거 막 들고 밑에까지 못 내려가시기 때문에 제가 조금 그런 거는 할 수 있는 거는 어, 해요. 제가 아유 이 새끼라고 야옹 야옹 하죠. 용감아, 용감이가 <laughs> 좋아요. 용감이가 더 어린 티가 나요. 그죠? 어? 아우 <laughs> 새끼라고. 아웅 그래. 아이고 그래. 아이고 이 집 새끼라고 그래. 그래. 순디 같은 게 보면 용감이가 순디 같은 게 아유 그래 봐라 아롱아. 엄마는 너 보면 그래도 어? 새끼라고 봐라 아웅 아웅 하고 그러잖아. 아롱이 엄마한테 그러지 마. 아롱이가 더 커요. 이 보면 아롱이가 뭐 덩치가 뭐 더 큰데 뭐. 그죠? 아유 용감이 아웅 아웅 하는 게 너무 귀여워요. 소리도 잘 안 내는 게 용감아. 그래. 용감이 아웅 아웅 하는 소리 진짜 듣기 힘들거든요. <laughs> 오늘도 다들 좋은 시간들 되시길 바랍니다. 치즈 어, 찾으면 제가 또 챙겨 먹이고요. 다롱이는 요즘 늦게 해서 사료도 또 아롱이 몰래 살짝 와가 먹고 가거든요. 그러니까 어, 제가 다롱이 먹을 거 또 다 챙겨 놓으면 살짝 와가 먹고 가요. 영상 끝나도 아이들 제가 못 먹은 아이들은 다 챙겨줍니다. 어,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아유, 새끼라고 아웅 아웅 하면서 아, <laughs> 봐요. 아웅. 아롱이 보면 그래도 예.